있는 김현준입니다. 일본에서 복음을 전하라 하셔서 작년 팔월 구일 아내와 이제 초등학교 삼 학년이 된 딸과 그리고 이제 유치원에 입학한 아들과 함께 입국하여서 현재 미타카시에 있는 동경신학대학교 학부 사 학년에 재학하고 있습니다. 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학생의 신분으로, 또 주일에는 목회자로서, 또 아버지로, 또 남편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한창 자라날 자녀가 있어서인지 가장 큰 관심사는 가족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막 유치원에 입학한 아들이 어떻게 잘 지내고 있는지, 또 딸이 친구들과 별 문제는 없는지 항상 궁금하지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거의 매일 빠지지 않고 물어보는 것이 오늘 어땠어? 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신경 쓰이는 일이 하나 있는데, 딸이 좋아하는 남자아이가 생겼다는 것입니다. 어, 도통 불안한 것이 아닙니다. 예, 분명히 다섯 살까지만 해도 아빠랑 결혼할 거야 라고 하던 아이가 이제 아빠랑 결혼해야지 라고 하면은 어, 하나님께서 결혼하라고 하셨는데 아빠랑 살면은 결혼 못하면 안 되는데 라고 되묻고는 합니다. 그래서 계획을 수정해서 결혼은 하되 아빠랑 계속 쭉 같이 살자라고 주입을 시키고 있습니다. 일본인 사위를 생각해 본 적이 없었는데 아이, 딸이 누군가를 데려오면 어떻게 해야 되나 벌써부터 고민입니다. 여러분들의 성도님들의 가장 큰 관심사는 무엇입니까? 수험생 자녀를 두었다면 입시가 큰 부분을 차지할 것이고, 사업을 하고 계시다면 올해 핵심 사업 아이템이 그 자리에 들어가지 않을까요? 그리고 청년들에게는 취업과 진로와 결혼이 될 것입니다. 사람들은 저마다의 고유한 영역이 또 고유한 세상이 있습니다. 자신만의 그 고유한 정체성과 가치관을 정립한 성인들에게는 자연스럽게 스스로의 영역과 세상이 형성되어 가기 마련입니다. 시기에 따라서 또 연령에 따라서 조금씩 변화와 수정을 거듭 반복하면서 또 스스로가 추구하는 바를 이루어 나가지요. 근데 제가 드리는 말씀이 자신만의 고유한 그 영역과 세상이라는 것이 꼭 거창한 것만은 아닙니다. 좋아하는 영화나 드라마의 장르를 선택하는 것도, 또 여, 여가 생활을 즐기는 수단도, 또 심지어 탕수육을 찍어 먹는지 부어 먹는지도 그 결정하는 것도 나만의 영역이지요.
그런데 내 영역이 침범을 당한다면, 내 고유한 영역이 세상이 부정당하는 것 같을 때 우리 심정이 어떻습니까? 당혹스러움을 느끼지 않을까요? 나는 분명히 탕수육을 찍어 먹어야 되는 사람인데 같이 함께 온 일행이 말도 없이 소스를 부어버린다면 우리는 할 말을 잃게 되지 않습니까? 타인의 영역과 세상을 지켜주며 함부로 침범하지 않는 것, 그것은 매너이며 또 성숙한 인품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며 살아가려고 노력합니다. 그런데 저는 때로 과도하게 자신의 영역을 주장하며 빼앗기지 않으려는 조금은 거친 흐름을 느낄 때도 있습니다. 바로 포스트 모더니즘이라는 흐름이지요. 제가 노래 한 구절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아이돌 그룹 빅뱅이죠. 빅뱅의 태양이 부른 나만 바라봐라는 노래 후렴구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바람펴도 너는 절대 피지마 베이비. 나는 너를 잊어도 넌 나를 잊지마 레이디. 가끔 내가 연락이 없고 술을 마셔도 혹시 내가 다른 어떤 여자와 잠시 눈을 맞춰도 넌 나만 바라봐. 뭐라 말합니까? 나는 바람 펴도 되는데 너는 피지 마 라고 말합니다. 내가 연락을 안 해도 잔소리하지 말고, 내가 다른 여자랑 눈이 조금 잠시 맞춰진다 하더라도 너는 나만 바라봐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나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 거야. 하지만 넌 안 돼. 너만 바라봐. 이게 사람이 할 소리입니까? 근데 에스엔에스 상에서 자주 듣게 되는 표현이 있습니다. 제가 가장 많이 듣는 표현이 뭐냐면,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다면 무엇을 해도 괜찮은 건 아닌가요? 민폐를 주지 않는다면, 물리적으로 물질적으로 손상을 주지 않는다면 내가 하고 싶은 것, 원하는 것, 무엇을 해도 다 문제가 되지 않는 것 아닌가요? 라는 말들을 많이 듣게 됩니다. 이 말이 무슨 뜻입니까? 나의 영역, 나의 세상에 함부로 들어오지 말라는 뜻이죠. 당신에게 참견하거나 선을 넘거나 조언 내지는 충고를 하지 않을 테니 당신도 나에게 간섭하지 마세요. 또한 여기에는 나의 욕망을 마음껏 해소하겠다는 의도가 또 다분히 담겨져 있습니다. 내 마음대로 살겠다라는 말입니다. 내가 하고 싶은 것, 내가 즐기고 싶은 것, 내가 원하는 것을 마음껏 하겠다. 다른 사람에게 폐를 끼치지 않는다면 무엇을 해도 상관이 없다. 욕망, 정욕이라고 저는 감히 표현하고 싶습니다.
이것이 비단 우리 청년들 또 젊은이들 뿐만이 아니라, 아니라 우리 내면에도 슬그머니 자리하고 있는 욕망이 아닐까 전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 가끔 그런 마음을 가지지 않습니까? 이 정도는 누구나 다 해. 사회생활 하다 보면 이 정도는 할 수 있는 것 아니야. 성경에 이 일에 대하여서 나와 있지 않아. 하나님께서 이것은 해라 혹은 하지 마라 라고 정해놓지 않으셨으니까 해도 돼. 내 욕망을 또 정욕을 합리화하며 결코 잘못되지 않았다고 스스로를 포장하려는 시도가 우리에게 전혀 없다고는 할 수 없겠습니다. 저희 어머니께서는 항상 저에게 한 시간씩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중학생 때, 고등학생 때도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제가 지금 서른여덟 살이거든요. 일본 나이로. 지금도 저에게 아들 기도했냐라고 묻곤 하십니다. 드라마를 시청하는 한 시간은 눈 깜짝할 새에 지나가지만 기도할 때 한 시간은 영겁의 세월과 같습니다. 삼십 분 정도 지났겠지 하고 이렇게 시계를 보면은 이제 겨우 십 분밖에 지나가 있지는 않습니다. 이제 정말 한 시간 채운 것 같다라고 또 시계를 들여다보면 아직 삼십 분밖에 지나가질 않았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저는 문득 생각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한 시간 기도하면 들어주시고 오 분 기도하면 안 들어주시는 분이신가? 내가 내 마음을 다하여서 정성을 다하여서 믿음 가지고 확신 가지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시는 것 아닌가? 틀린 말은 아니죠. 전혀 이상한 말은 아닙니다. 그런데 그 생각을 한 저의 내면에는 무엇이 담겨져 있습니까? 한 시간 기도하고 싶지 않은 것입니다. 기도하는 시간보다 내가 그 시간에 내가 하고 싶은 것, 휴식하고 놀고 싶은 욕망이 내 안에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교묘하게 제가 그것을 확실한, 확실한 믿음에 선 기도라는 모습으로 포장을 한 것이죠. 그렇게 저의 믿음으로 하는 기도가 중요하다는 저의 영역, 그 다음에 무조건 한 시간은 기도해야 된다는 저희 어머니의 영역이 지금도 부딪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전화상으로 어머니께서 아들 기도했냐라고 물으시면 슬그머니 화제를 다른 곳으로 돌리고는 합니다. 여러분, 누군가가 나의 영역을, 내가 세워놓은 세상을 수정하려 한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받아들이실 수 있겠습니까? 근데 또 내가 원치 않는 방향으로 자꾸만 나를 이끌어가려 한다면 결코 유쾌한 일이 될 수는 없겠지요. 그런데 그 나의 고유한 영역에 깊숙이 침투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분은 나의 삶과 생각과 마음에 들어오셔서 내가 아니라 우리 하나님이 바로 나의 주인이다라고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분의 말씀대로 살라고 하십니다. 그분의 가르침은 무엇이었죠? 저는 하나님 나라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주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라, 그를 위하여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 나라는 나의 것을 완전히 허물고 처음부터 다시 세워야 하는 무리한 요구가 결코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의 영역과 우리 세상을 더욱 바르게 하고 더욱 생명력 있게 만드는 일입니다. 그리고 참으로 감사하게도 어떻게 하면 그 세상을 만들어 갈 수 있는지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오 장 십삼 절에 보면은 초반부에 뭐라 나와 있습니까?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앞으로 소금이 되십시오. 이제 앞으로는 소금으로 살아가십시오 라는 말씀이 아니라 이미 우리가 소금으로서 존재하고 있다. 우리 존재 자체가 지금 이미 소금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한 명도 예외 없이 우리는 소금의 삶을 살아가야만 합니다. 그렇다면 소금의 기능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소금이 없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소금에는 여러 가지 기능이 있죠. 부패하지 않게 하고 짜게 하고 여러 가지 기능이 있는데 오늘 본문에서 우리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주목했던 부분은 짜게 하는 기능입니다. 저는 순댓국을 굉장히 중-, 좋아합니다. 근데 일본에 오니까 순댓국 하는 집을 찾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신오쿠보에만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매장에서 마트에서 이렇게 얼려가지고 포장한 것도 봤는데 왠지 좀 아쉽지 않습니까? 직접 가게에서 끓여주는 순댓국을 먹어야 되는데 여러분 이렇게 순댓국이 이렇게 눈앞에 놓여 있다고 점심시간이네요. 시장하십니까? 순댓국이 있다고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죠. 거기에 청양고추를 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매운 순댓국이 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삼계탕이 있습니다. 삼계탕에다가 청양고추를 넣으면 어떻게 되죠? 매운 삼계탕이 됩니다. 그럼 바꿔서 김치찌개가 있습니다. 김치찌개에 딸기를 넣으면 어떻게 되죠? 딸기와 김치가 섞인 이상한 맛이 될 것입니다. 김치찌개에 초콜릿을 넣으면 초콜릿과 김치가 섞인 이상한 맛이 나오게 될 것입니다. 각 재료가 어우러지지 않고 심각하게 자기 주장만을 고집하는 요상한 음식이 되어버립니다. 그런데 순댓국에 소금을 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순댓국의 맛이 더욱 풍성하게 살아나게 됩니다. 삼계탕에 소금을 넣으면 어떻게 되죠? 삼계탕의 맛이 더욱 깊이 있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삼겹살을 구울 때, 나물을 무칠 때 무엇을 넣습니까? 소금을 넣습니다. 그러면 소금이 자기 자신의 존재를 드러내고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그 재료의 맛이 더욱 풍성해지고 맛있어지고 깊이 있어진다라는 것이죠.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소금의 역할은 무엇입니까? 맛을 내는 조미료의 역할입니다. 순댓국이 순댓국다워지고 삼겹살이 삼겹살다워지듯 이 세상이 이 세상다워지도록 너희는 가서 소금이 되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각자가 몸담고 있는 사회와 그 분야에서 그곳이 그 기능을 제대로 발휘할 수 있도록 우리는 소금의 역할을, 조미료의 역할을 감당해야만 합니다. 교사라면 교육이 더욱 교육다워지도록 하라는 말씀이죠. 의사라면 의료계가 더욱 의료계다워지라라는 뜻입니다. 정치인이라면 정치가 더욱 정치다워지도록 너는 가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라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어떤 분야든지 그 본질을 잃어버리면 모든 것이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정치인들에게 항상 국민들이 실망하는 이유가 무엇이죠? 정치인이란 입법 활동을 통하여서 국민들이 더욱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정치 활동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정치인들이 정치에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국민에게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자기 권력을, 자기 자리를 더욱 지키기에만 급급할 때, 그리고 선거철만 되면은 여러분의 종이 되겠습니다 라고 고개를 숙일 때 그런 이중적인 모습이 우리로 하여금 실망하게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식당을 운영하는 이가 맛있는 식사를 대접하는 일에 몰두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좋은 재료를 구하고 더 맛있는 요리 비법을 연구해야 하는 것이 요리사의 본연의 자세인데, 이윤을 내는 일에만 또 외적인 일에만 관심을 가질 때 식당을 찾는 이들의 발길이 뜸해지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일이죠. 우리 주님께서는 세상의 맛을 내는 소금과 같이 살라 말씀을 하십니다. 맛을 잃어버린 나머지 본래의 기능과 역할에서 벗어난 것으로 그치지 않고 병들어가고 부패해져가는, 썩어져가는 이 세상을 회복시키는 소금이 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하여서 세상을 창조하신 우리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에 온전히 맞추는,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이 나라를, 이 땅을, 이 세계를 만들라라고 우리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물들은 사회를 일구어가는 우리 동경주사랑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각자의 맡은 본분과 또 달란트와 소명으로 현재 내가 몸담고 있는 곳에서 그 분야와 그 지역과 그 일터에 참맛을 내도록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병들어 왜곡되어 제 기능을 하지 못하는 곳이 있다면, 그로 인하여서 탄식이 들려오고 안타까운 소식이 끊이지 않는다면, 말씀을 의지하여서 그물을 던졌던 그 베드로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소금이 되라라고 하셨으니 내가 가서 주님의 말씀 의지하여서 소금이 되리라, 하나님께서 일하시리라 라는 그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내 한 몸 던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멋진 그리스도인이 되면 좋겠습니다. 매력 있는 그리스도인. 저 사람은, 교회 다니는 저 사람은 참 다르다라는 이야기가 들려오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염두에 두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제가 일본에서 그리 오래 살지는 않았지만 최선을 다해서 자신이 몸담은 분야에서 자신의 역할을 감당하는 소금처럼 살아가는 비그리스도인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소금의 삶이 꼭 그리스도인만의 전유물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신이 만드는 음식에 자부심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하루든 이틀이든 시간을, 자기 시간을 할애해서 아주 귀한 음식을 만들어내는 그런 요리사들을 특히 일본에서 많이 보게 됩니다. 자기 인생을 갈아 넣기까지 가장 좋은 결과물을 보여주려는 장인 정신이 이 땅에는 참 많습니다. 그리고 저는 알지 못하지만 어딘가에 분명히 정말 국민만을 생각하고 자신의 본분에 최선을 다하는 정치인이 그 어딘가엔 있겠지요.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적은 단 한 번도 없지만 오늘 읽은 예수 그 마태복음의 말씀처럼 주님께서 말씀하신 딱 그 소금의 삶을 살아가는 이들이 이곳 저곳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과 우리가 무엇이 달라야 할까요? 예수님을 믿지 않지만 소금의 삶을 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리스도인 아닙니까? 그리스도인과 비그리스도인은 확연히 구별이 돼야지요. 저들에게는 없는 무언가가 우리에게는 있어야만 합니다. 오늘 읽진 않았지만 십육 절 말씀을 보면 후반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여기 본문에 착한 행실이라고 나와 있는 단어가 있습니다. 헬라어로 칼로스라고 하는데요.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본문에서 전하는 이 칼로스, 착한 행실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아름다운 선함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걸맞는 선함입니다. 창세기에서 우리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죠. 그리고 만드실 때마다 우리 하나님께서 뭐라 하셨습니까? 성경에 뭐라 나와 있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학생을 가르치는 교사가 어떻게 됩니까? 지금 하나님께서 나를 바라보고 계시다. 지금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께서 주신 소명으로 나는 이 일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사람이다라는 그 중심을 가지고 교육계에서 최선을 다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음식을 만드는 요리사가 하나님을 기쁘게, 기쁘게 하기 위하여서 내가 땀을 흘릴 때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다라는 것입니다. 장인 정신 가지고 그 인간적인 장인 정신으로 빚어낸 결과물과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움을 우리가 행하기 위하여서 임하는 자세가 결코 같을 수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나를 보고 계시다라고 여기는 이들의 삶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을 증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그 안에 있습니다. 믿는 이들이 말씀을 붙잡고 치열하게 살아갈 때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그 손길 가운데 하나님의 손길이 더해지게 됩니다. 세상이 흉내낼 수 없고 이해할 수 없고 놀라운 은혜와 기쁨이 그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는 일에는 하나님께서 친히 개입하시고 주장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후반절에 예수님의 메시지의 가장 핵심이 있는데 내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입니다. 잠도 줄여가며 가장 좋은 재료로 가장 좋은 환경에서 최고의 결과물을 만들어내려는 장인 정신을 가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계속해서 동기부여가 되는 이유는 무엇이지요? 그들이 계속해서 자신의 삶을, 인생을 다 넣기까지 그렇게 최선의 결과물을 만들어내려고 노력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동기가 그것이 그 결과물이 자신의 명예를 높여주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이름을 높이기 때문입니다. 유명한 사람이 되고 더 많은 수익을 내는 결과로 이어지기 때문에 결국 그 중심에는, 그 내면에는 자신이 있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는 나의 이름이 드러나지 않습니다. 나의 착한 행실을 통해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셔야 하기 때문에 나의 영광이 아니라 내 이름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이 드높여져야 되기 때문에 감히 나의 명함을 내밀 수가 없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소금이 되라 하셨습니다. 소금은 어떤 재료에 어떤 음식에 들어가든지 그 소금의 모습은 사라지게 됩니다. 맛을 내는 기능만 남아있을 뿐 소금이 가지고 있던 그 결정체 모습은 온데간데 없어집니다. 우리에게 그런 소금이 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모습은 사라지고 맛을 내는 우리의 헌신과 봉사만이 남기를 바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하십니다. 맛을 내는 소금처럼 살아가라 라는 우리 주님의 말씀은 나를 내려놓는 자기 부인의 삶입니다. 오늘 찬양을 해주셨는데 내려놓음이라는 찬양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나의 고유한 영역, 나의 고유한 세상을 만들고자 하는 나의 계획을 내려놓아야만 하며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살고 싶어하는 욕망을 내려놓아야만 합니다. 열심히 일해서 내가 몸담고 있는 분야에서 제대로 된 맛을 내도록 해야 되지만 그 가운데 나의 이름이 드러나길 바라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이름만이 드러나길 바라야만 합니다. 내 자아와 내 정체성을 내려놓아야 되죠. 그 가운데 적당히는 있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 이 정도면 됐지요. 하나님 요만큼만 하면 되는 것 아닙니까? 이 정도면 남들만큼 하면 되는 것 아닙니까? 타협이 우리에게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 적당한 타협 가운데선 하나님께서 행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실 수가 없습니다. 우리 전부를 내어드려야만, 내가 나를 내려놓아야지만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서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것이죠. 그래서 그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의 손길이 더해진다고 오늘 또 찬양 가사 가운데 그런 내용이 있지 않았습니까? 우리에게 감사한 것은 우리 예수님께서 가장 아름다운 소금의 본을 보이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분은 자신의 피를 흘리기까지 희생함으로 인류의 죄를 해결하셨으며 이 나라가 참된 하나님의 나라가, 이 세상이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히 전해지는 땅이 되도록 헌신하시고 희생하셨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우리를 초청하십니다. 나와 함께 그 길을 가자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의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우리가 지금 어떤 옷을 입고 있습니까? 우리는 그리스도인의 옷을 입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옷을 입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실이 온전히 주님의 영향력이, 주님의 능력이 드러나는 하나님의 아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에게 불가능이 없습니다. 우리에게 두려움도 의심도 없습니다. 그리스도의 옷을 입은 자로서 내 힘과 내 의지가 아닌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또 우리 예수님의 중보하심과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소금의 삶을, 은혜의 맛을, 생명의 맛을 내도록 살아가는 저와 또 우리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를 자녀 삼으시고 또한 세상의 소금으로 살도록 사명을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고 온전치 못하며 병들어가는 사회 속으로 들어가 우리 각자 맡겨주신 본분과 사명을 따라 그곳을 변화시키고 회복시키는 귀한 소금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영역을 주장하고 나의 세상을 확장시키려 하였던, 때로 하나님의 말씀보다 나의 내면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며 욕망을 따라 살았던 이 죄인을 다시 한번 용서하여 주시고 나의 세상보다 하나님의 세상을 세우기 위하여 전심전력을 다하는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드높아지길 원하며 나의 영향력이 드러나게 바라는 나의 자아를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내 영광이 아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쓰임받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길을 걸으시며 자신을 내려놓으셨듯 나도 나를 내려놓고 하나님 아버지를 위하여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하나님의 아들로 당당하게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